시간 싸움인데 그 시간 싸움이라는 게 여기서 말하는 투자 시기에 따라서 투자 기간이 달라져 버려요. 어느 때 투자를 내가 무엇을 하느냐에 따라서 투자 기간은 달라지는 거예요. 자, 우리가 보자고요. 아, 여기서 설명을 해드렸다시피 이천팔, 구 년도에 아파트, 빌라, 상가, 오피스텔을 투자한 사람은 십 년 넘어서야 수익 창출이 만들어졌어요. 실질적으로. 우리 사장님 이거 이해 하시죠? 간단하게 말씀하면 요때 아파트 가격이 압구정동이, 압구정동 기억하시다며? 압구정동이 이때 삼십삼 평 기준으로 얼마였을까?
음,
이천팔, 구 년에.
한 오억, 육억?
십억이
예?
오억, 육억.
오억?
아니 십억이 얼마였지?
육억 정도 됐을 거예요.
십억 이하? 어? 그러면 이천십육 년도에는
그때는 뭐 십일억, 십이억 이렇게 돼요.
이때는 십일억, 십이억?
십일, 십일억.
이천이십일 년도 현재 얼마 주고 계약, 얼마짜리 계약이었어요?
저는 삼십칠 평을 삼십일억.
삼십억.
삼십일억.
삼십칠 평을 삼십일억.
예?
삼십칠 평을 삼십일억.
삼십일억. 예? 이렇게 됐단 말이죠. 지금 다수가 이런 것조차도 사실은 몰라요. 우리 일반인들이. 응? 아, 이천팔, 구 년도에 압구정도 삼십 평대가 얼마였느냐? 이때 십칠억 갔습니다. 아니, 아니지.
<laughs> 아니, 죽는데.
이때, 이때 이십오억 갔어요. 이때. 이때 이십오억 갔어요.
삼십, 삼십삼 평, 삼십오 평.
음.
예. 이때 이십오억 갔어요. 자, 그럼 십육 년도에 얼마 갔을까? 십육 년도에.
십육, 십칠억, 십칠억, 십육억.
이때 십사억 갔어요. 이때 십사억 갔어요. 아, 여기서 하나 더. 은마로 가볼까? 은마 이때 얼마였다게? 은마 십칠억이었어요. 은마가. 은마가 이천십사 년도에 얼마였을까요? 육 년 뒤에. 육 년 뒤에 팔억이었어요. 팔억대. 지금 얼마야?
이십사.
지금 이십오억이에요.
시장이 이렇게 변, 이렇게 변하는 거, 변하는 거거든. 근데 이 이미지를 아무도 안 가지려고 애써 스스로가, 스스로가 애를 써. 왜? 근래 삼, 사 년 동안 올라만 왔잖아요. 그러니까 과거에는 더 쌌을 거라는 본인 스스로가 단정을 내려요. 본인 스스로. 그렇게 믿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내가 지금 사고 싶으니까, 사고 싶으니까 앞으로 여기에서 계속 올라만 갈 것이다. 그렇게 믿고 싶은 거지. 응? 그런데 부동산은요, 세월에 흘러가면 오르는 거는 사실인데, 부동산이라는 자체는, 동산은요, 모든 동산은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이 있고 그래요. 자, 우리가 주식이요, 따상, 따, 따상을 다섯 번 했어. 다섯 번 하고 나면은 주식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내려가 보죠. 내려가잖아. 그것도 한 번 내려가? 엄청 내려가. 뭐 어느 거는 오십 퍼센트도 내려가 버려요. 오십 퍼센트 내려가가지고 바로 또 올라와? 그걸 올라오려면 또 한 일 년 걸려. 부동산이 똑같아요, 부동산도. 부동산도 내려가면은 올라와야 되는 시기가 오래 걸려요. 자, 제가 이 이야기를 좀 많이 해드리는데요. 왜 그러냐. 비쌀 때 살 때는 가장 주, 주의해야 될 게 내가 투자 기간을 얼마, 얼마 기간을 잡고 접근할 것이냐가 중요하고, 음? 제일 중요한 게. 그리고 비쌀 때, 아파트가 비쌀 때 내가 무엇을 선택할 것이냐가 중요해요. 내 머리에는 아파트밖에 없어 라고 했을 때는 누가 옆에서 말하기도 아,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로 갈 거 아니에요. 다른 게 귀에 안 들어와요. 알지도 못하고. 그래서 미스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 이천팔, 구년도 때 우리가 가격 자체는요, 제가 이 네 가지를 이렇게 써놨어요. 아파트, 빌라, 상가, 오피스텔. 이 자체는 한 세트입니다. 아파트가 올라가는데 빌라가 떨어지고, 뭐 상가가 올라가고 또 오피스텔 떨어지고 이럴 일은 추호도 없어요. 아파트가 올라가면 빌라, 상가, 오피스텔 다 같이 가는 거예요. 반대로 아파트가 떨어지면, 아파트가 떨어지면은 이 세트들은 어떻게 될까, 나머지?
아파트가 떨어지면 나머지는 더 작살나요. 아파트보다. 자, 우리가 아무리 많이 오른다 해도 아파트 올리잖아요. 그럼 빌라, 상가, 오피스텔이 아파트만큼은 안 올리죠. 여러분들이 주변에서 보시면 아파트만큼은 안 올라가. 그런데 아파트가 거기서 떨어지면은 빌라, 상가, 오피스텔은 어떻게 돼요? 아파트보다 더 잘 떨어져. 또 떨어질 때는. 올라갈 때는 늦게 따라오는데 떨어질 때는 더 잘 미끄러져요. 그래서 피해가 큰 거야. 그러면 그 한번 그, 한번 그렇게 미끄럼을 타게 되면은 그 기간이 얼마나 갈까? 최소한 내려가는데 사, 오 년 걸려. 내려가고 있는데, 그런데 그걸 인지를 못해. 왜? 서서히 내려가는데, 그 서서히 내려가는데도 불구하고 또 대대적으로 다 한꺼번에 내려가는 게 아니고 지역별로 내려가는 또 자체가 층이 있어요. 여기는 내려가고 있는데 얘는 지금 좀 올라가고 있어요. 같은 상가라 해도. 그러면서 점점 점점 상가가 내려가는 지역이 확산되는 거죠. 우리가 아파트 올라갈 때 여러분들이 자, 이, 삼 년 동안에 머릿속에 지금 여러분들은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이, 삼 년 것만 머릿속에 있는 게 많을 거예요. 이, 삼 년 것만 가지고 판단을 많이 내리시거든요. 자, 아파트 올라갈 때 아파트 시장이 한꺼번에 다 여기저기 올라가던가요? 아니었죠. 말 그대로 풍선효과. 어? 자, 서울에 우리 대한민국 아파트가 올라가기 시작을 땡 해서 첫 번째 올라간 지역이 어디입니까? 첫 번째로 올라가기 시작했던 곳이 어디지? 반포예요. 반포 다음에 그 다음에 올라간 지역이 어디예요? 잠실이야. 잠실 다음에 또 올라가기 시작한 지역 개포동. 우리 압구정동은 엄청 늦게 올라가기 시작한 거야. 얼마나 늦게 압구정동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다른 데 막 올라가고 있는데 이 년 뒤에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은마는 이천십사 년도가 정점이었고 압구정동은, 압구정동은 이천십육 년도가 정점이었습니다. 저점. 압구정동은 이천십칠 년 사월 달부터 올라갔어요. 이천십칠 년 삼월 달에 얼마였냐면은 십사억이었어요. 근데 여기 오신 분들한테 압구정동 십사억 가니까 하나 사십시오. 돈 좀 현금이 있으니까. 그때 뭐라고 하셨을까?
왜 하필이면 비, 비쌀 때 살아가냐? 하필이면 비쌀 때 살아가냐? 이런 이야기를 무지 많이 들었거든. 은마아파트 팔억 할 때 은마아파트가 최저점은요 육억 팔천이에요. 이천십삼 년도에. 그러니까 그때 살아갈 때 뭐라 했을까? 야, 저렇게 오래되고, 어? 불편한 아파트를 왜 권장해 주냐고. 그런데 그 사람이 들어가서 살 사람도 아니야. 근데 막 십 년 전, 오 년 전, 뭐 십오 년 전 서울에 단독주택 권해주잖아요. 그러면은 뭐라 했을까? 단독주택을 뭐 팔십 평, 백 평, 이백 평짜리 이렇게 제가 막 권해줬거든요. 그때 사람들은 뭐라 했을까? 살기도 불편하고 관리도 불편한데 왜 하필이면 단독주택 살아가냐, 이런 말씀들 하셨어요. 자, 지금 서울에서 가장 인기 있고 가장 쓰임새가 좋은 부동산이 뭘까? 네?